어느 수용가의 총 부하 설비 용량이 전등이 600, 전등이 600. 자, 체크하고 동력이 1000kW라는데 각 수용가의 수용률이 50%이고 각 수용가 간의 부득률이 있네요. 부득률이 전등이 1.2, 동력이 1.5, 전등과 동력 상호간 또 있네요. 상호간에 1.4라고 하면 여기에 공급되는 변전 설비 용량을 구하라. 단 부하 설비는 전력 손실의 5%로 하면 부하 전력 손실은 5%, 그럼 5%를 더 추가하라는 얘기죠. 역률은 1로 계산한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얘기죠. 여기 이제 TR이 있다는 얘기고, TR이 있고 그 TR 아래 이제 부하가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있고 이렇게 두 개가 그림을 좀 이해하면 좋죠. 이 전등 부하가 있고 전등이 있고 그 다음에 동력 부하가 있고, 여기가 600kW라 그랬나요? 600kW고 여기는 1000kW, 1000kW 이렇게 되고 수용률이 0.5 수용률. 자, 이쪽이 수용률이 0.5 이렇게 되겠네요. 둘 다 0.5고 부득률이 1.2. 이게 이쪽이 부득률이 1.5 이렇게 된다 그랬습니다. 그리고 이 변압기하고 이 전등부하고 요거 사이에 또 부득률이 어떻게 된다겠어요? 1.4라 그랬습니다. 여기 1. 상호간에 1.4라 그랬으니까 여기 1.4에 부득률이 또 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가냐면 변전시설 용량, 무조건 잘 모르면 TR 용량 이식을 쓰세요. 그죠? 거의 뭐 이식이 많이 나오니까 TR 용량이 여기 이제 부득률이 들어가고, 그죠? 부득률이 들어가고 역률이 있으면 역률이 들어가고요. 여기 설비 용량이 있고요. 설비 용량에다가 수용률이 들어가죠. 이렇게 수용률. 자, 이렇게 되는 게 우리가 자, 보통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 여기에 맞춰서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보죠. 그럼 TR 용량, 변압기 용량, TR 용량. 자, 여기다가 한번 쭉 계산을 일괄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 부하의 수용률이 다르죠. 그러면 위에 설비 용량하고 수용률이 다른데 처음 거는 600이라 그랬죠. 또 600에다가, 그죠? 600에다가 수용률이 얼마입니까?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. 자, 다시 600에다가 자, 이쪽 자, 여기 하고요. 600에다가 수용률이 0.5라 그랬죠. 그럼 0.5를 곱하고 여기서 이제 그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다 부등률이 있죠. 각 전등 각 간의 부등률을 나눠줘야 합니다. 1.2로 나눠야죠. 그리고 자, 이렇게 됐죠. 역률이란 얘기는 뭐 특별하게 없으니까 역률을 1로 계산한다 그랬으니까 역률이 1인 걸로 계산하고 이렇게 그냥 계산하면 되겠고요. 여기에 플러스 두 번째 부하가 있죠. 두 번째 부하가 몇 킬로와트래요? 1000킬로와트. 수용률이 역시 0.5, 부등률이 1.5라 그랬죠. 1.5 이렇게 나눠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또 종합 부등률이 있죠. 1.45죠. 1.4에다가 역률이 또 있죠. 역률이 1이죠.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. 그리고 5% 손실을 감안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 총 어떻게 해요? 1.05를 곱해줘야죠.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지금 계산식이 이 계산식 안에, 그죠? 요 부분에 저 계산식이 또 하나 들어온 거고, 요 계산 똑같은 계산식이 또 하나 들어온 거죠. 그 전체적으로 계산식이 이렇게 TR 용량의 계산식이 된 겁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, 자, 번분수가 이제 있네요. 그러면은 여기에 600 곱하기 0.5, 0.5 뭐 300이겠네. 나누기 1.2 플러스 또 1000 곱하기 0.5 나누기 1.5, 자, 아래쪽으로 가서 1.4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총 곱하기 1.05 누릅니다. 눌러주세요. 눌렀습니다. 437.5, 437.5가 나왔습니다. 437.5 어떻게 됩니까? KVA 되죠? KVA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. 이게 답이 된다. 자, 여기까지요.